드디어 친애하는 X 오, 육화가 공개되었는데 결국 백아진이 허인강의 마음을 완전히 얻는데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자리로 올라가겠다는 그녀의 계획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건데요. 이렇게 된 이상 그 누구도 그녀의 폭주를 막을 수 없을 걸로 보이죠. 한편 지난화에서는 엄청난 떡밥이 등장했는데 그건 바로 백아진이 김재호에게만 유독 다정한 웃음을 짓는다는 겁니다. 원작에 따르면 백아진에게 김재호는 스스로 부모님을 죽였다는 공통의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동질감을 느끼는 존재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떡밥은 결말로 향하는 전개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꼭 기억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턴 칠 화 예고편 떡밥을 모조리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인강이랑 끝날 때 되지 않았어? 진짜 사랑이라도 하게 된 거야?
친애하는 X 칠, 팔 화 예고편은 백아진과 허인강의 오붓한 모습과 함께 시작합니다. 분위기를 보아 이 장면들은 모두 촬영 현장인 것 같은데요. 지난화에서 서미리 대표는 허인강에게 하데르건 계약 때문에 레나와의 결별 소식 보도를 늦추자고 했지만 허인강은 하데르가 실제 연인들이 모델로 서야 하는데 자신은 사람들을 속이고 싶지는 않다고 말했죠. 그러나 허인강은 백아진과 사랑에 빠지게 되면서 이를 대중들에게 공개하고 하데르건 계약을 따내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이로 인해 백아진은 대중들에게 미모와 연기력은 물론 사랑까지 쟁취한 완벽한 여성이라는 이미지를 얻게 되고 동시에 서미리 대표에게는 확실한 캐시카우로 자리 잡으면서 기획사로부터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될 것 같죠. 한편 다음 장면에선 생각에 잠긴 윤준서의 모습이 비춰지는데 대사에선 백아진에게 허인강이랑 끝날 때 되지 않았냐며 진짜 사랑이라도 하게 된 거냐고 묻죠. 이로 보아 백아진은 처음에 계획했던 연애기간인 일 년이 다 되어감에도 불구하고 허인강과 이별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 것 같은데요. 지난화에서 그는 백아진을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다른 남자와 사귀는 걸 도우면서 마음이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드라마 내내 차분한 모습을 보이던 그가 과음을 해 만취 상태가 되었으며 행인이 백아진의 등신대를 보며 모욕적인 말을 내뱉자 주먹을 날리기까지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백아진이 허인강과 연애하는 걸 도운 건 그 관계가 그녀의 계획일 뿐 허인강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건 아니라고 스스로 믿고 있었기 때문일 겁니다. 하지만 일 년이 다 되어가는데도 백아진이 허인강과 달달한 관계를 유지하자 결국 윤준서의 질투심이 폭발하고 만 것 같죠. 이어서
쟤 정말 나쁜 아이라고. 왜 다들 그걸 몰라? 니네 두 사람 관계 세상에 드러낼 수 있어?
허인강과 레나 그리고 백아진과 윤준서가 한 테이블에 마주 앉아 있는 모습이 비춰지는데 테이블에 빨간색 케이크가 놓여있고 창가에 조명장식까지 설치되어 있는 걸로 보아 이들은 크리스마스를 기념해 모인 듯합니다. 여기서 허인강과 백아진이 따로 앉아 있는 걸로 보아 아직 이둘이 사귀고 있다는 사실을 공개하진 않은 것 같고 그렇다면 이 장면은 지난화에서 백아진과 허인강이 키스를 한 뒤 얼마 안 된 시점일 것 같은데요. 그런데 갑자기 레나가 백아진 쟤가 정말 나쁜 애라는 걸 왜 다들 모르냐며 백아진을 대놓고 비난하기 시작하죠. 아마도 허인강이 이 자리에서 자신과 백아진이 연애 중이라는 사실을 오픈한 걸로 보입니다. 한편 다음 장면에서는 윤준서가 백아진에게 키스를 시도하는 듯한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이를 보면 그는 이용당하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점점 더 백아진이라는 늪에 깊이 빠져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백아진은 윤준서를 가만히 끌어안으며 그가 자신에게서 더욱 벗어나지 못하도록 단단히 붙잡아두는 것처럼 보이죠. 한편 대사에서 레나는 너네 두 사람 관계 세상에 드러낼 수 있냐고 말하는데요.
아무래도 허인강은 레나와 결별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대중들의 시선엔 허인강과 백아진이 곱게 보일 리 없을 겁니다. 그러나 백아진이 레나를 향해 가소롭다는 듯이 웃는 걸로 보아 나름의 대비책을 세우던 걸로 보이죠. 그런데 그녀의 눈빛을 자세히 보시면 지난화에서 레나와 갈등했을 때와는 달리 동공에 살기가 가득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로 보아 백아진은 계속해서 자신의 앞길을 막는 레나를 제거하기로 결심한 것 같습니다. 마치 과거에 심성희를 학교에서 매장했던 것처럼 말이죠. 이어서
폭로 시기가 중요한 건 아시죠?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네요.
이미국 기자가 누군가에게 폭로 시기가 중요한 건 아시냐고 묻는데 이로 보아 그는 모종의 인물과 백아진을 담그려는 계획을 꾸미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엔 백아진이 드레스를 입고 어느 행사에 참석하고 있는 모습이 비춰지는데 그녀는 허인강과의 공개 연애를 통해 승승장구하고 있는 것 같죠. 그런데 대사에선 모종의 인물이 폭로 시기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말하는 걸로 보아 대중들이 백아진에게 관심이 높은 지금 이 시기에 바로 폭로하려는 것 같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 순간 네이트판에 그녀에 대한 폭로글이 올라오는데 폭로자의 아이디엔 숫자 천사가 포함되어 있죠. 예상컨대 폭로자의 정체는 바로 심성희로 보이는데 그녀는 고등학생 때 자물쇠의 비번을 천사로 해두기도 했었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폭로글은 학생들에게 돈을 수금했다는 것과 심성희 자신에게 누명을 씌워 학교에서 매장시켰다는 내용일 것 같은데요. 다음 장면엔 폭로글을 확인한 백아진의 모습이 비춰지는데 그녀의 눈이 파르르 떨리는 걸로 보아 큰 위기감을 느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고등학생 땐 아무도 심성희의 말을 믿어주지 않았던 것과 달리 지금은 백아진이 탑배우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대중들이 폭로자의 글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이후 백아진이 집에 있는 책과 대본을 던져버리는 모습이 비춰지는데 그녀가 폭로글 때문에 단단히 열이 받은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진짜 너가 그랬어?
네가 생각하는 그게 진실이야.
너는 아진이 믿어야지.
윤준서가 백아진에게 진짜 너가 그랬냐고 묻자 그녀는 네가 생각하는 그게 진실이라고 답하죠. 정황상 백아진은 자신의 앞길을 가로막는 존재를 또다시 제거하기 위해 어떤 액션을 취한 것 같은데요. 백아진은 아버지를 죽일 때에도 윤준서가 이런 일을 반대할 성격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자신의 계획을 철저히 숨겼었죠. 그리고 이번 액션 역시 윤준서에게 알리지 않은 걸로 보아 그 결과가 상당히 참혹했음을 어렵지 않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에선 김재호가 윤준서에게 주먹을 날리는데요. 그는 윤준서에게 너는 아진이 믿어야지 라고 말합니다. 이로 보아 윤준서는 점점 파멸해가는 백아진을 더는 온전히 믿기 어려운 상황에 놓였지만 반대로 김재호는 자신을 유일하게 인정해준 백아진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태도를 갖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아니나 다를까 다음 장면에선 김재호가 오토바이를 타고 검은 승용차 한 대를 가로막는 모습이 비춰지며 그가 또다시 백아진의 부탁을 받고 움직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내가 죄책감이라도 느끼길 기대했나 본데 나한테 그런 거 기대하지 마.
아진아.
백아진이 윤준서에게 죄책감을 느낄 거라는 거 기대하지 말라고 말하는데요. 이로 보아 백아진의 액션으로 누군가가 엄청난 고통을 받았던 걸 알 수 있는데 바로 이어서 허인강이 급히 어디론가 뛰어가는 모습이 비춰지죠. 그런데 어두운 분위기에 더해 허인강과 왼쪽에 있는 사람들 모두 흰 셔츠에 검은 외투를 입은 걸로 보아 누군가 죽었단 걸 짐작할 수 있는데 예상컨대 허인강의 할머니가 죽은 것 같습니다. 일찍이 부모님을 여인 허인강에게 할머니는 매우 소중한 존재였기 때문에 그가 느낄 상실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아마도 앞에서 윤준서가 백아진을 의심한 게 허인강 할머니의 죽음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 화 인트로 똑밥으로 보아 그녀가 죽인 사람은 백성규와 허인강뿐이기 때문에 백아진과 할머니의 죽음은 관련이 없는 걸로 보이죠. 한편 다음 장면에선 누군가 백아진을 부르는데
이게 누구야?
그렇게 내가 경고했잖아. 건들지 말라고.
그건 바로 카페 사장 최정호였죠. 사화 엔딩에선 최정호가 교도소에 있는 모습이 비춰졌는데 그는 티비 속에 있는 백아진을 향해 분노가 가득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죠. 야구선수였던 최정호는 백아진의 판에 휘말려 징역형을 선고받으면서 눈앞에 두었던 재계약이 무산되고 결국 선수로 복귀할 가능성도 사라졌을 텐데요. 그 탓에 그는 백아진을 죽이고 싶다는 생각까지 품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원작에서 그는 교도소로 수감된 이후로 더 이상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사화 과정에서 최정호의 개입이 새롭게 추가된 셈인데요. 이 변화로 인해 앞으로 그의 움직임이 드라마 전개에 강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다음 장면에선 집에서 눈물을 흘리는 허인강과 차가운 표정을 한 백아진의 모습이 연이어 비춰지는데 이로 보아 백아진은 허인강에게 이별을 고한 게 아닌가 싶죠. 앞에서 예측했던 것처럼 허인강이 할머니를 잃었다면 유일하게 의지하던 백아진마저 떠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는 정신적으로 완전히 붕괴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에선 달리는 차를 향해 몸을 던지는 백아진과 그러게 내가 경고했잖아, 건들지 말라고라는 그녀의 대사가 들리는데요. 백아진은 어렸을 때 팔려가지 않기 위해 집에서 뛰어내리고 아버지를 죽이기 위해 죽기 일보 직전까지 구타를 당하기도 하는 등 자신의 계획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 거는 스타일이죠. 이번에도 백아진은 자신을 방해하는 존재를 제거하기 위해 또다시 위험한 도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진아.
백아진을 바라보는 윤준서와 백아진이 계단 아래를 내려다보는 모습과 함께 예고편이 모두 끝이 납니다. 그런데 이곳은 다름 아닌 허인강의 할머니가 사는 아파트 계단이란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그 아래를 자세히 보시면 윤준서와 김재호가 있고 바닥엔 누군가가 쓰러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도대체 이 쓰러진 사람이 누구인지 저는 전혀 모르겠는데 혹시나 예상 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네마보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